오늘은 그 노령층 환자의 임플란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. 어, 일단 뭐 저희 치과에 오시는 그런 그 어르신인데요. 어, 이제 어, 교회에 다니시는 어르신인데, 제가 옛날 그 다니던 교회에 다니시는 이제 지긋한, 나이 지긋한 어르신인데, 그 팔십, 칠십 대 후반 항상 바쁘십니다. 이분이. 예, 그 농사일을 하시다 보니까 어, 눈코 뜰 새 없이 항상 이제 바쁘시고 고령이심에도 불구하고 활동을 상당히 이제 많이 하시는 걸 보면서 아, 참, 음, 존경스럽다는 생각도 듭니다. 어, 이분 같은 경우는 저희 치과에 이제, 어, 십사 번 치아가 파절돼서 크라운을 하나 했고요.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치과에서, 어, 삼십칠 번과 사십칠 번 치아 부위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려고 했다가 골질이 좋지 않다고 해서 저희 치과에 식립하려고 내원하셨습니다. 뭐, 파노라마 사진상 뭐 특별한 게 없어서 저희가 간단하게 시술을 했습니다. 먼저 사십 번대를 시-, 시술을 했고요. 그리고 삼십 번대를 임플란트 시술했습니다. 어, 크게 뭐 문제없게 어, 시술됐고, 임플란트가 이제 뼈에 달라붙어 있는 그런 이제 초기 고정력이 양호하게 나와서 임플란트 픽스처, 그 고정체 위에 바로 이제 healing abutment라는 구조물을 달았습니다. 또 이제 삼십칠 번 위에 있는 대합치가, 어, 좀 많이 이제 정출되어 있기 때문에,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 치아를 신경치료해서 보철을 해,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오셨을 때 시술하고 한, 한 열흘 정도, 열흘에서 열흘 정도 이제 지났기 때문에 실밥을 풀었고, 임플란트 시술한 부위 실밥을 풀었고, 위쪽 치아에 대한 신경치료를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뭐 특별한 경우는 없, 특별한 건 없습니다. 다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어르신이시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이제, 어, 어르신들 중에 좀 이제, 어, 되게 그 몸 상태가 상당히 좋으신 분입니다. 예, 말씀드렸듯이, 예, 농사도 이제 그 젊은 사람 못지않게 열심히 이제 지으시고 성실함이 이제 몸에 배이신 분이시거든요. 제가 감히 성실함이라고 말씀드리기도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이제 열심히 열정적으로 사시는 분이신데, 어, 건강하시고, 어, 그리고 또 이제 전신적인 병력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양호하게 식립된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런 경우 어르신들은 좀 드물거든요. 어르신들은 대부분 골다공증약, 혈압, 당뇨, 그리고 또 이제 뭐 다른 문제들이 많은데, 어, 이분 같은 경우에는, 어, 상당히, 어, 간단하게, 어, 시술했고 결과도 뭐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. 다만 이제 아쉬운 건 뼈 질이 이제 젊은 사람들과 틀리게 약간 푸석푸석했습니다. 다른 치과에서 못 심었다고 하셔서 제가 약간 긴장하고 들어갔는데, 수술할 때 긴장하고 들어갔는데 임플란트 식립하는 그 골질이 좀 약간 푸석푸석했습니다. 예, 약간 뭐 많이 그런 건 아니고 이제 골질이 단단하지 못하고 푸석푸석했기 때문에 저희가 임플란트를 심을 때 여기 그 뼈에 이제 구멍을 뚫거든요. 이런 드릴링을 하는데, 드릴링은 이제 원래 이제 하는 그 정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더, 더 적게 해서 구멍을 작게 해서 거기에 임플란트를 심어서 임플란트 초기 고정력을 충분히 얻을 수 있게 어, 저희가 시술을 했습니다. 네, 오늘 이제 어르신들 노령층 환자의 임플란트 중에 단순 식립, 그러니까 비교적 간단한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